안녕하십니까, 어신 김철규입니다. 어, 이것은 홍성에 있는 봉서제입니다. 봉서제. 어, 여기 지난 봄인가요? 와가지고 허리급으로 다섯 마리 이렇게 딱 잡고 갔던 곳인데, 어, 지금도 물이 많이 찼다고 어, 소식을 듣고 왔습니다. 그런데 여기 지금 이 주째 장박을 하고 계신 분이 이 주 동안에 네 마리 잡았다고 그러네요. 아직 이르다고 아직은 안 나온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어쨌거나 뭐 들어와서 자리를 잡았으니까, 아, 이번 일요일까지 삼 박 사 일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지금 수심이 뭐 한 이 미터 가까이 저 앞쪽은 되는데요. 말풀이 가득합니다. 그래서 찌가 잘 안 서요. 이게 지금 말풀을 좀 건져내고 있는데 어, 쉽지 않네요. 지금 이, 이 갈고리입니다. 이 갈고리를 어, 지금 어, 낚싯대에 달아서 어, 던진 후 지금 건져내고 있는데 그렇게 잘 썩 잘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좀 건져놔야 찌가 서는 것 같아 가지고 열심히 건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말풀이 올라오거든요. 근데 저는 말풀이 겨울에 일월, 이월에 그때 예, 잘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여긴 아닌가 봐요. 어떻게 된 건가 모르겠네. 지금 제가 건져놓은 말풀입니다. 꽤 많이 건졌죠. 이게 바닥에 깔려 있어서 찌가 안 서요. 아이고 참. 뜻장수초가 좀 있고, 저 상류에 아, 수정, 수중전 들어가신 분들이 아, 뭐 장박하고 계신데 전부 다 저기서도 그렇게 썩 조과가 좋지 못하다 그래요. 이분은 뭐 두 달째 계시잖아 그러고.
예, 저녁 식사하고 왔습니다. 저녁 때 되니까 날씨 좋아지네요. 어, 저녁 무렵 해도 났었고요. 바람 한 점 없습니다. 아, 기온도 뭐 그런 대로 좋아서 지금 반팔 반바지 입고 있거든요. 음, 이제 첫날 밤낚시 해볼 텐데요. 아, 여기 옆에 계신 분이 별로 입질이 없다고 얘기해서 기대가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도 한번 제대로 한번 해봐야죠. 예, 예, 어둠이 깔리기 시작합니다. 아, 이게 파란색 케미가 전력 소비가 제일 많다고 하네요. 그래서 오늘 이 박째거든요. 어제 새거 행정리서 쓰고, 근데 이틀까지는 뭐 무난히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삼 일째는 어, 조금 약해서 저 초록색에다 끼면 또 어, 뭐 그런 대로 사용할 수 있고요. 근데 이게 눈이 덜 피곤해요. 확실히 부드러워서. 아니 뭐 어쨌거나 밤낚시 시작했는데 오늘 어떻게 딱 한 마리, 허리끄바 딱 한 마리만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새벽 다섯 시 반이네요. 어, 밤사이에 찌 움직이 전혀 없었습니다. 아, 옆에 장막하시는 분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 이 주 동안에 네 마리 잡았다. 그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여기 붕어가 없는 게 아닌데 여기 잘 아시는 그 장막하시는 분 말씀이 아직 일르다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왜 일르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또 비가 내리기 시작하네요. 날은 밝아오는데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하늘에 구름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은데 어, 아침 기온이 꽤 차갑습니다. 어, 두꺼운 옷을 입고 있어야 될 정도로 우리 차갑네요.
케미 교체를 완료했습니다. 비는 계속 오고 있고요. 아, 참. 아이, 장마철도 아니고 뭐 매일 비가 옵니까? 이건 뭐야 이래. 아, 해가 좀 쫙 나가지고 좀 수온 좀 올리고 그래야지 밤낚시가 될 텐데. 어제 하루 종일 비 오고 오늘 또 계속 비가 내립니다. 아이, 참. 예, 두 번째 밤낚시 시작합니다. 지금 열두 대 중에 여섯 대는 옥수수 화분 글루텐 반죽해서 달았습니다. 또 나머지는 옥수수입니다. 오늘은 붕어는 못 잡더라도 입질만이라도 찌가 움직이는 꼴이라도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게 진짜 완전 말뚝이란 말뚝이 없습니다. 수위도 조금 올랐어요. 찌들이 다 진짜 잠길 정도로 이렇게 수위도 조금 올랐습니다. 예, 어제까지는 파란색 캠이었는데요. 오늘 초록색 캠입니다. 자, 깜빡깜빡 하는데.
그래, 한번 올려봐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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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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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와, 우, 우, 우. 야, 희선아, 하나 걸었다. 아우, 아니야? 오, 넘지. 허리급. 어분 글루텐 먹었어? 우와, 우추. 오, 좋아, 좋아. 오우, 아, 야, 좋습니다. 아, 찌를 그냥 기가 막히게 올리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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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한 마리 나왔어요?
아, 예.
몇 짜리 나왔어요?
모르겠어요. 허리급은 되는 것 같은데. 오, 삼십구, 삼십팔 점 오, 삼십구,
한수 하셨어요?
삼십구.
오.
아우.
여기서 네 번째?
지금 빠졌잖아요. 저기 하나 빠져 있는 거.
그러니까 네 번째.
어분 글루텐 먹었어요.
아, 항상 거, 거기서 씨알 좋은 게 많이 나와, 옛날부터. 한번 나왔다면 덩어리 그래. 야, 축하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아, 오래간만에 손맛 뽑히네.
아유, 진짜 이거.
처음이야, 처음 지금. 딱 나올 시기야, 지금 딱 오, 오일째, 육일째 되니까. 얘기하잖아, 일주일에 한 번, 한두 마리라고. <laughs> 야, 삼십구?
삼십구.
야, 대단하시네. 어분 글루텐?
예, 어분 글루텐, 옥수수 어분 글루텐 노란 거.
네, 항상 저쪽에서 할 때도 옥수수 글루텐 먹더라고, 어분, 어분.
그거 지금 혹시나 싶어가지고 그쪽에다가 그거 달아놨거든.
아유, 귀찮아서 글루텐.
아, 그래도 도와주네요. 어, 빈손으로 가지 말라고 어, 삼십구 동아리 한 마리가 나왔네요. 그 옥수수를 잘 안 먹네요. 그래서 옥수수 어분 글루텐 그걸 개서 왼쪽에 네 개, 오른쪽에 두 개, 이렇게 여섯 대에다가 달았는데 그중 하나가 올라왔습니다. 아, 입질도 시원하게 올라 까착대 가지고 좀 신경을 쓰고 있었더니 어, 이게 쭉 밀어 올리네요. 예, 새벽 세 시 삼십 분입니다. 열한 시 좀 넘도록 앉아 있었고요. 음, 그 뒤에 잠깐 자다 깨보면 열두 시 반, 또 한 십 분 앉아 있다가 입질 없어서 또 잠깐 뚫어놓다가 깨보니까 한 시 반, 그리고 지금 이제 세 시 반입니다. 예, 달이 완전히 밝았습니다. 어, 케미 교체 완료했고요. 이제 낮 시간이라 어, 어분 글루텐 일부하고 또 옥수수하고 이렇게 같이 에, 달아놨습니다. 비는 오락가락 하고요. 바람도 정면에서 불다 또 그쳤다 계속 그러네요. 날씨가 아주 고약스럽습니다. 예, 밤낚시 준비 완료했습니다. 어, 열두 대 중에 세 대는 어, 두 바늘 채비, 예, 목줄을 이십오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이렇게 단차 둬 가지고요. 좀 길게 줬습니다. 어, 바닥에 말풀이 많아 가지고 찌 세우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말풀 위에 어, 미끼가 올라 앉을 수 있도록 어, 좀 목줄을 길게 줬습니다. 어, 그리고 세 대만 그렇게 했으니까 여기에서 좀 오늘 효과 좀 봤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음, 좀 씨알 좋은 녀석 하나 정도 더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토요일이라서 지금 앉을 만한 자리에는 사람들이 다 들어왔어요. 그래서 빈자리가 없을 정도로 많은 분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예, 희설이의 케미라이트입니다. 오늘이 벌써 사박째 붕어 얼굴도 못 보고 있는데 오늘은 어떻게 씨알 좋은 녀석 하나 만나기를 바랍니다. 새벽 다섯 시네요. 아, 자다 깨다 자다 깨다 가면서 쳐다봐도 뭐 움직임이 없습니다. 달이 밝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아이 참 허망하기 그지없네. 삼 박 사 일 동안 붕어 딱 한 마리. 참. 케미 교체했습니다. 이제 뭐 <clears throat> 시간이 좀 남아있긴 하지만 서서히 마무리해야 될 것 같네요. 아, 아침 뭐 한 열 시까지 입질이 있다 하지만 삼 일 동안 없던 입질이 뭐 아침에 들어오겠습니까? 적당히 텐트 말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